67세 이정자 씨는 평생 전업주부로 살았습니다. 남편의 퇴직금 9천만 원이 그녀 인생의 마지막 큰돈이었습니다. 남편은 말했습니다. 이 돈으로 여유 있게 살자. 하지만 정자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돈은 써야 할 돈이 아니라 지켜야 할 돈이에요. 처음엔 가족들이 웃었습니다. 엄마, 이제 돈 좀 쓰세요. 하지만 3년이 지난 지금 그녀는 조용히 말합니다. 나는 이제 매달 월급을 받습니다. 그녀의 첫 번째 원칙, 돈은 잠들면 안 된다. 정자 씨는 퇴직금 전액을 통장에 두지 않았습니다. 30%는 생활비, 50%는 안정형 자산, 20%는 자동이체 투자로 나눴습니다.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이 쌓이자 그녀는 말했습니다. 이젠 돈이 나 대신 일하네요. 두 번째 원칙, 돈을 쓸 때는 이유를 적는다. 정자 씨의 지출 노트에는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오늘 쓴 돈이 내 내일을 도울까? 그녀는 감정이 아니라 목적에 따라 돈을 썼습니다. 그래서 적게 써도 만족했고 많이 써도 후회가 없었습니다. 세 번째 원칙, 돈은 혼자 두지 않는다. 정자 씨는 동네 복지관 강좌 노후 재테크 모임에 참여했습니다. 그곳에서 정보를 얻고 사람을 얻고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사람이 있어야 돈이 돌아요. 67세의 그녀는 지금 매달 70만 원의 배당을 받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작은 돈이지만 그녀에게는 자유였습니다. 퇴직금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그녀는 오늘도 장부를 씁니다. 오늘의 나, 어제보다 조금 더 부자입니다. 돈과인생TV는 당신의 돈이 인생을 지켜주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인생 후반전을 바꾸는 작은 응원입니다.